조금만 이따가 해보자.
뭘 조금 있다 합니까? 뭘?
오늘 유튜브가 다 그렇대요. 조금 wait please. 아이, 파덕진님 안녕하세요. 우리 럭센TV로 와주세요. 럭센TV. 아이, 파덕진님 안녕하세요. 비바님 안녕하세요. 안녕. 계정 문제가 아니라 유튜브 자체가 오늘 렉이 엄청 걸린다네. 유튜브 라이브 자체가. 다른 데도 그래. 다른 데도 그래요. 우리 넉센TV로 넘어와주세요. 아이, 파덕진님 안녕하세요. 우리 이벤트를 할 건 그거 얘기 됐나?
뭐?
집행원님. 우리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 이벤트 중. 옷 한 벌당 뽑기 기회 한 번 있어요. 1등 50만원, 2등 10만원, 3등 만원. 제 손이 미쳤습니다. 하루에 2등씩 한 번씩 나왔어, 지금. 나는 행운의 여신. 이즈미. 이즈미야. 옷 한 벌당 우리 뽑기 기회 한 번씩 있어요. 우리 그리고 오늘 남아있는 것들 좀 빨리 털고 신상 좀 얼른 갖고 오게. 어때요? 어떻게 생각하쇼? 와, 진짜 춥다. 이제 엄청 추워요. 화질도 날리고 렉도 날리고. 미치겠네. 미치겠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자, 우리 후리스! 이거 체격 있으신 분들 무조건 추천입니다. 무조건 추천. 그러니까 소리는? 소리 잘 돼요? 다행, 다행. 자, 우리 후리스 이거 체격 조금 있으신 분들한테 무조건 강추. 어? 어.
아이, 소리 잘 들리면은 뭐. 화면 오늘 렉이 너무 심하대. 미치겠다. 일단 우리 체격 있으신 분들 요거 지금 신상 세일 중인데 이거 어디 가서 이 가격에 못 구해요. 못 구해. 자, 요거 55,000원, 요거 55,000원이고 제가요, 여러분 집중. Listen carefully. 이거 진짜 중요한 사항이야. 아예 안 나온다고요? 미치겠네.
근데 우리가 뭐를 할 수 없어.
아, 유튜브 자체가 그렇대. 아예 안 나온다고? 아예 파덕진이 밴드 같은 거 있으면 밴드로 켜달라고. 우리 밴드가 있긴 한데 그거 가입이 아예 안 돼 있어가지고.
네이버 밴드.
밴드도 많이 보시나? 파덕진님 어때요, 밴드?
밴드, 잠깐.
밴드 라방 많이 보신다 해가지고
내가 밴드 라방 킬 줄을 모르는데.
깔긴 했는데 어때요, 파덕진님? 안 보이신데, 소정님이랑 집행관님. 소리도 안 들린대. 방송하고 있는데? 나도 괜찮긴 해. 요거 태블릿을 봤을 때. 밴드 있긴 한데 어때요? 어때?
어때가 아니라
밴드를 만들어 달라고? 후기 같은 것도 올리고 한대. 그거 한번, 아, 유튜브 렉이 심하면 다들 밴드로 옮기신다. 인스타 라방 안 디야. 안 디야. 렉이 심하긴 하네, 오늘. 유튜브밖에 갖고 있는 게 없어서. 근데 나 진짜 이거 집중해야 되는데 오늘 집중할 수 있어? 제가 어제 인스타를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 인스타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좋아하시는 분이 쇼핑몰 하는데 이거를 팔고 계시더라고요. 얼마에 파는지 아세요? 14만원.
이거 우리 그때 얼마야? 떨이 해가지고 75,000원. 반값입니다. 반값. 반값이에요. 요거 패딩. 아이보리랑 블랙 있고, 아, 랩 때문에 보기 힘들죠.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해. 오늘 왜 이러냐? 요거 화이트랑 블랙 있는데 저는 아이보리랑 블랙 커플로 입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다른 데서 사면 이거 하나 값에 우리 두 개 살 수 있다는 거. 요거 하나에 우리 75,000원이에요. 75,000원. 엄청 싼 거야. 이거 옷 재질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연홍님, 이거 진짜 강추. 이거 패딩 절대 못 삽니다. 75,000원에. 서장씨 계속 안 나와? 소리도 안 들린다, 미친. 요거 패딩 미쳤어요, 요거. 이거 진짜 쌀 때 가져가 주세요, 제발. 사이즈는 M large 있고 들고 있는 게 라지라 저한테는 조금 큽니다. 나한테는 조금 커. 근데 요거 미쳤어. 요거 남성분들이 입기에 너무 좋지. 여성분들이 입기에도 미쳤고. 요런 거 75,000원이면 진짜 저렴인데, 저렴이.
야, 끊기네.
어?
컴퓨터도 끊겨.
컴퓨터도 끊긴다고?
이거 너 모자이크 된 걸처럼 나와.
여기도 그래, 계속. 핸드폰은 괜찮은데 끊겨. 내 얼굴도 잘 안 보이죠, 연홍님 지금. 연홍님 소리는 어때요, 우리 연홍님? 미치겠네.
오늘 빨개 벗고 방송해도 아무 지장도 없겠다, 야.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오늘 법방하겠습니다, 법방. <laughs> 오늘 법방합니다, 저. 저 오늘 법방해요. 유튜브 노땅 매겨보든가. 미치겠네. 도저히 안 되겠다, 집행검님. 그니까, 미치겠다. 우리 계획이 다 무산됐어.
어떡하냐?
일단 해봐야지. 옷이 보여야지. <laughs> 옷이 보여야지. 순간이동에 멈추고 화질 렉 때문에 쌍팔년도 하지.
네이버 밴드.
연홍님 소리는 잘 들려요? 그러니까 렉이 심해가지고. 아, 오늘 본폰으로 키지 말걸. 아이, 서정씨 소리는 잘 들리나 보네. 예진님 안녕하세요. 쉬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요? 안 돼, 우리 어제도 쉬었단 말이야. 오늘 주간도 쉬고. 화면이 아예 안 보인다고. 오늘 법방 갑니다, 법방. 잠깐 순간 포착해주세요. 순간 포착. 순간 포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 나 눈에 속눈썹 들어간 것 같은데? 잠깐만. 예진님 아예 안 보이세요? 나도 처음에 아예 안 보였다가 냅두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 나 눈에. 지금은 또 괜찮죠? 자, 오늘 모르겠어요. 컨셉 오늘 잡습니다. 오늘 컨셉 잡아요. 오빠 달려 붕붕.
아, 이거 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붕붕. 붕붕 붕붕. 오빠 달려 붕붕. 보이는 분한테 안 판다고 이벤트라고 좋은데 렉 때문에 좋았다가 안 됐다가 뭐라는 거냐고?
오빠 달려 부웅부웅. 버벅 미쳤노. 춤추다가 멈췄다고? <laughs> 개쪽팔린데. 저 안 괜찮아요. 아, 이런 식이야. 나도 못하지. 그럼 나 오토바이 타러 간다. 나 오토바이 탄다. 어머, 자기야. 자기야. 오늘 유튜브 자체에서 그렇대요.
아, 컴퓨터로도 안 보이니까 뭐 할 수가 없다, 야.
아, 나 너무 멋있는데, 지금? 예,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똑같아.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아, 선글라스 한쪽이 없어가지고. 그니까 우리 연홍님 제대로 못 보겠죠. 아, 미치겠어, 나도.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렉 때문에 실루엣이 잘 안 보이는 장댕님이가 됐냐고요. 아, 이건 누구 안경이지? 아, 건들지 말아야겠다.
써도 돼?
약간 긱시크 이런 건데? 약간 인스타 유행이잖아, 긱시크. 헐, 미친! 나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존나 귀여운데? 네가 필요해. 맞아, 전부 다 그래, 지금.
와, 밴드는 만들었는데 이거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를 모르겠다.
꾸며야 돼? 그걸 또 꾸미는 게 있어? 근데 밴드 키면 뭐로 키게, 만약에?
핸드폰으로 켜지 뭘로 켜.
그러면 세대로 키게? 네! 예진님!
다른 유튜브는 안 그런다고? 나 지금 겁나 귀여운 짤 얻었거든요? 마음에 쏙이야, 지금. 나의 긱시크. 어때? 아. <laughs> 어때, 어때? 별론가? 다른 유튜브 보는 건 안 그런다고, 연홍님? 우리 것만 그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사고인데? 네, 예진님, 예진님, 말씀하세요. 예진이 계속 끊겨가지고. 비트 아트 뱅뱅. 예진님 왜요? 잠깐만, 내가 댓글로 쳐줄게, 예진님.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밴드 만들고 있어요. 순간이동한다고? 아, 나의 이 긱시크 안경을 보여줘야 되는데. 진짜 패션 죽이는데. 아이, 마롱님 안녕하세요. 노래는 신남 인정. 밴드 일단 만들고는 있는데, 그니까 화질이 안 좋고. 알겠습니다. 밴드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일단은 귀엽다고. 이거 기시크 귀엽죠, 연홍님? 아, 마롱님 아니 다 그렇다는데? 우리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우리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화질이 또 괜찮아졌다가 그 밴드 있잖아요, 우리 연홍님. 네이버 밴드 그 어플 거기에서도 라방을 한다고 하더라고. 거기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다, 그쵸. 다른 데도 다 똑같대, 오늘. 화질도 그렇고, 답답하겠다. 그치만 할 건 해야죠. 그런 것도 있대요. 저도 몰랐어요. 이거 옷 방송하기 전에 몰랐는데 하고 나서 알았어. 자, 요거 딴 사이트에서 제가 14만원에 파는 거 어제 봤습니다. 내가 똑똑히 봐놨어. 우리 요거 75,000원. 우리 요거 75,000원. 그러니까 오늘 유독 이상해, 유튜브 라이브. 오늘 유독 이상해. 나 이 안경 너무 마음에 든다, 글쎄. 미치겠네. 진짜 딱 내 거잖아. 자, 요거 사이즈 M large 있고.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계속 끊겼다 안 끊겼다 그렇죠. 비트 I'm to bang bang 하루 종일 그렇다고. 아, 그런 곤란스한데, 곤란스. 그런 곤란스한데. 보자, 보자. 그러네, 그러네. 다른 방송도 댓글에 다 렉 때문에, 렉 때문에. 속상하네. 하지만 중꺾마 마인드로 한번 해보겠어요. 오늘 안경도 썼어, 나. 안경에 도수가 있는 건가? 수호님 안녕하세요. 한수호님, 우리 럭센TV로 와주세요. 럭센TV로. 우리 럭센TV로 와주세요.
옆에 있는 그 사람이 뭔지 혹시 널 울리진 않는지 그대 내가 보이긴 하는지 벌써 싹 다 잊었는지
다른 방송도 맞아, 그렇대. 봤어요, 방금.
나 홀로 밤을 지새우죠. 수백 번씩 보내죠.
따라라라.
렌즈? 렌즈, 렌즈? 저는 렌즈만 껴요. 시력 렌즈. 눈이 너무 안 좋아서 저도. 네이버 밴드 킬 거예요, 오늘?
일단 지금 하고 있어.
일단 하고 있는데 그걸 밴드를 설치를 해야 돼요. 근데 렌즈 처음에 낄 때 원래 국룰이에요. 지금 가입하는 중. 좋지. 후기 같은 거 있으면 좋죠. 지금 가입하는 중, 밴드. 렌즈 원래 처음 낄 때 그렇지. 근데 한 번 끼면은 렌즈만 껴요. 일단 가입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이, 수호님 안녕하세요. 넘어와 주셨구나. 감사합니다. 우리 일단 밴드를 옮길 수도 있어서 잠깐만 일단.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근데 어렵다고 라방 키는 게? 뭐 꾸미고 있지?
어?
꾸미고 있어?
아니, 뭐 꾸미고 자식으로 떠나서 어려워.
<laughs> 원래 그런 거 못하잖아, 그치? 아니 근데 렉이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 링크로도 되는구나. 아, 그럴 얘기도 돼요? 아, 오히려 밴드가 좋을 수도. 차라리 유튜브 하나 켜놓고 밴드 하나 켜놓으면 좋겠다. 그치? 아까보단 낫대. 자, 요거 우리 14만원에 올라와 있는 거 내가 봤어. 쇼핑몰에. 자, 요거 얼마냐? 우리 75,000원. 색상은 아이보리 블랙 2개 있고, 사이즈 M large 있고. 아, 후기 관리가 빡세다고. 근데 그거는 뭐 not bad? 후기 관리도 또 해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난리야, 난리, 난리야, 난리야. 요거 75,000원일 때 가져가세요. 화질 지금 난 좀 괜찮아요. 나는 지금 조금 괜찮아. 지금 나는 조금 괜찮아.
자, 그리고 우리 요것도 내가 파는 거 봤어. 요거 얼마 이게요? 요거 거기서 요거 9만원인가 11만원인가 11만원이었던 것 같은데. 요거 니트 패딩 이거 진짜 예뻐요. 요거 진짜 예쁜 건데 모르겠어요, 예진님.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앞에 CS분이 하고 계셔갖고 확정되면 알려드릴게요. 럭센이래, 럭센. 방송을 아직 안 켰어요, 근데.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야.
어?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다고.
왜?
어?
여기에다가 연동을 하면 밴드 라방도 켤 수 있어.
그럼 그거 연동해.
이거는 주 그거잖아. 지금 저걸로 유튜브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럼 이걸 끄면 안 되고 이걸 꺼야지. 이게 최장댕 TV고 이게 럭센 TV야. 여기에 지금. <laughs>
근데 껐다 켜야 돼? 이거를 연동을 하려면?
아니지, 얘를 꺼야지.
왜? 그러니까 얘를 꺼서 밴드라방에 키라는 거야, 이걸로?
어어.
어떻게 켜는지를 모르겠다니까?
기다려봐.
꺼봐.
밴드 잠시.